금간 거는 어떻게 붙여도
어, 빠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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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
아니지.
예,
헤어진 이후로 또 헤어지게
맞아.
맞아요.
되는 걸
음.
비슷한 주제로 또 싸우는 상황들이 나는 이거 나는
똥과 똥의
답답해 죽어. 난 안 돼.
사람
어,
뭐가 더 낫냐.
미쳐버려.
미쳐버려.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배신감이 더 커져서 저는
동굴에 들어가면 콘크리트로 내가 밖에서 발라버리겠어.
이별 후 재결합하는 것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헤어지자고 얘기를 하는 건 그냥 끝. 음, 그, 그, 그러니까 내가 통보를 받아서 잡아본 적은 있지만 잡히지 않았고, <laughs> 매몰차게 잡히지 않았고, 내가 헤어지자고 해서 다시 재결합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리고 또 이게 뭐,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음,
금간 거는 어떻게 붙여도 그 금간 자국이 있다고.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엔 그런 것 때문에 또 계속 싸우게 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 이십 대나 이럴 때나 연애할 때는 뭐 좀 안 맞으면은 좀 헤어지려고 하고 그런 게 좀 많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쉬웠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가다 보니까 이걸 다시 회복하는 그 능력을 좀 알게 되니까 헤어졌던 그 경험을 계기로 아, 여태 우리가 헤어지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다시 조금 재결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다음번에는 재발 방지는 안 되고 똑같은 이유로?
아니 그리고 꽤 다시 잘 갔어요. 예, 그래서 저는 재결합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있으실 거라 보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그 이유가 이- 합당하다면 본인 스스로 조금 좋다면 저는 괜찮다
음,
음.
어, 라고 생각을 좀 해요.
서로 양쪽에서 같이 생각을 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음,
왜냐면은 같이 성장했을 테니까. 그러면 서로 우리가 이런 걸 좀 조심해야 하면은 괜찮겠다라고 해서 하면 괜찮은데 이게 만약에 한쪽이라도 그러지 못했다.
음.
음, 음.
오히려 후퇴했다. 그러면 이제 어 빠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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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밖에
아니지.
아, 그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통 이제 헤어진 이후로 또 헤어지게
보통의 사람들. 예.
맞아.
맞아요.
되는 걸 되는
예, 예,
음.
거죠.
예.
그렇죠.
계속 꼬투리 잡아서 계속 그때 얘기를 계속
음, 음,
음.
꺼내는 게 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락이나 이런 거 잘 안 하게 되거나 표현을 잘 안 하게 되거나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사이가 좀 안 좋아지고 해서 헤어지게 좀 됐었는데 하고 나서는 아 다시 내가 좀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좀
음, 음,
음,
알게 되면은 그 부분을 좀 더 노력을 했던 거죠.
음,
서로 뭔가 그걸 맞춰가려는 게 있다면은 저는 재결합하면 더 잘 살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처로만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드네요.
음.
그 결국에는 사람은 안 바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비슷한 주제로 또 싸우는 상황들이 발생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거는 정말 같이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은 재결합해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음. 맞아.
하실 거예요. 피나는 노력. 이분.
어우,
어.
어, 아니 우리한테 연락 주신 거 보면은 어, 노력의 결과가 좀 따른다는 걸 알지 않을까 아, 생각이
음,
음, 그랬으면 좋겠다.
좀 들기 때문에. 음.
네.
잠수 이별 대 환승 이별.
야, 뭐 똥과 똥에
나는 이거, 나는 근데 이거 너무 확실한데?
뭐가 더 나아요?
나는 환승이 나요.
낫다고?
나도 환승이 나.
네. 전
와,
잠수는 답답해 죽어.
잠수는 사람
난 안 돼. 어,
뭐가 더
미쳐버려.
미쳐버려.
나으냐? 저는 굳이 따지면 잠수 쪽인 것 같아요.
저도 잠수.
근데 왜 그러냐면 환승이별은 나랑 만나고 있는 도중에 누군가가 누군가랑 썸을 타고 있었더라고 생각이 되고 그게 나랑 헤어지자마자 바로 만나다거나 혹은 나를 정리하고 바로 네, 그런 배신감에 대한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배신감이 더 커져서 저는
음, 음. 그러면 배신감도, 음,
어.
환승이별이 더 헤어진 이유는 명확하겠지만 마음은 더 아플 것 같아요.
음. 이 어차피 헤어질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귀책 사유가 있고 탓하게 되면 마음도 빨리 정리되고
응.
음, 그런 의미에서 음,
나도 빨리 뭔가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데 잠수 이별은 왜 얘가 잠수를
맞아. 진짜 몰라.
<laughs>
탔는지 무슨 원인 때문에 나랑 지금 연락 너무 답답하고 그러니까 그게 뭔가 명확하지 않아서 계속 마음에도 미련이 남을 것 같고.
인간 대 인간의 예의로 문제를 봤었을 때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마음이 옮겨가는 건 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설렐 수 있고, 그러니까 물론 환승 이별도 예의가 없는 거긴 한데 잠수 이별은 이 사람이 피말라 죽어가든 말든 내 알 바 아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나 이기적인 이별로 보인다 그러나?
저는 근데 그래서 오히려 잠수를 해버리면은 그냥 일방적으로 욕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만약에 환승을 했다 그러면 약간 내가 좀 뭐가 못났나 하면서 그
음,
음, 더,
비교할 것 같아서 내가 되게
음.
아, 자책도 할 것 같아서, 음,
괴로워질 것 같아. 자책도 하고 약간 스스로의 그 자존감을 되게 많이 갉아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남자들은 뭐 가끔 동굴 심리가 있어서 동굴에 들어 그 얘기가 너무 싫었거든요.
뭐 동굴로 들어간다.
그래서 예전에도 대학교 때도 그 얘기를 들을 때 동굴에 들어가면 콘크리트로 <laughs> 내가 밖에서 발라버리겠다. <laughs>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어. 그냥 아예 그냥 어, 들어가는 건 자유도 이제 나오지는 못해. 어, 빛을 못 봐.
어, 되게 좋, 좋은
응.
어.
말이다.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되게 이기적인 거라고 생각해서 어, 답답하고.
그러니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어쨌든 둘 다 너무너무
쓰레기들이죠.
그러니까.
나은 게 없죠.
예의가 없어.
음.
나은 게 뭐 있어요.
예의가 없어.
정말 오래 사귄 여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친구로라도 남고 싶은데 힘들겠죠?
네, 힘들습니다.
네,
다음이요.
<laughs> 아, 넘어가나요?
다음. 다음.
힘, 힘들습니다가 더 웃겨.
아, 힘- 힘들습니다.
<laughs> 그게 뭔 말이야?
네, 힘들습니다.
힘들습니다.
친구를 남고 싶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마음이 약간 이 사람을 조금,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많이 알아간 것도 있고, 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으니까, 어, 좀 계속 남고 싶다는 마음도 있는 것 같은데, 연인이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음.
안 돼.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유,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학생들이라면 사실 헤어져도 좀
아,
음,
친구로 남는 경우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스킨십도 뭔가 학생의 수위보다 조금 더
음,
음,
진해지면은 어쨌든 우리가 몸이
음,
그렇죠.
닿으면 감정이 커지는 건 사실이니까.
음,
근데 어제까지 손잡고 뽀뽀하고 포옹하고 별의별 걸 다 했던 사람이랑 갑자기 내일 안녕 친구가 된다? 전 쉽지 않을 것 같고.
맞아.
그리고 저 마음은 못 잊어서 그런 거잖아.
음,
음,
음, 맞아요.
그냥 음, 욕심.
음, 음,
음. 솔직히, 그쵸. 헤어지고 싶지 않으니까 친구로라도 남고 싶다라는 어떻게 보면 그런 거니까.
맞아. 음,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귀지 않은 상태에서 여사친, 남사친은 있을 수 있지만 사귀고 나서 헤어지고 나서는 친구로
음,
아우,
맞아요.
지내는 거는 음,
그렇죠.
저도 거의 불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이
음,
음.
좀 들어요.
힘듭니다.
힘듭니다.
자.